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경영에 필요한 그 여러 가지 기능을 어떻게 습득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예, 창업을 하게 되면 어, 기업 경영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될 것이고, 또 여러 가지 그 필요한 지식들이 있을 것인데, 어, 이러한 그 겨-, 기업 경영에 필요한 여러 가지 지식들을 어떻게 습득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. 자, 몇 가지로 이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, 예, 첫 번째는 그 업계의 전문지라든지 또 전문 서적을 읽는 것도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경영자라면 그 전문 잡지를 좀 몇 권 이렇게 구독하는 것도 좋을 것이고, 또 서점에 가서 전문 서적을 좀 구입해서 예, 읽어보는 것이 좋을 것이겠죠. 어, 외식업을 한다면, 어, 외식업 쪽에 전문 서적이나 잡지들이 많이 있습니다. 또 성공한 그 외식 창업자들의 그 이야기를 담은 책자들도 많이 있고요. 자, 두 번째는 그 기존 점포의 관리 방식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, 그 잘 되고 있는 점포를 방문해서 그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는지 일종의 이제 벤치마킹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점이죠. 자, 세 번째는, 어, 실제 운영자의 그 경험을 좀 청취해보는 것. 현재 창업을 해서, 어, 아주 그 매출이 많이 오르고 또 성공적으로 창업을 한 분들이 있는데, 좀 그런 분들을 만나서, 에, 그분들의 좀 경험, 어떻게 창업을 준비했는지, 또 창업을 해보니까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지, 그런 그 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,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극복했는지, 사실은 그분들의 어떤 경험담이 참, 어, 중요한 것이거든요. 어, 제가 실제로 지금 창업 동영상을 제작하면서 그 많은 사례들을 제작하고 있는데, 그 비록 한 오 분짜리, 저 칠 분짜리 동영상이지만 하-, 여러 번 들어보면 그 기존 창업자들의 경험담을 이렇게, 어, 들을 수가 있습니다. 짧게 지나가는 한두 마디에 정말 소중한 내용들이 들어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막연히 뭐 그 분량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정말 주의 깊게 한번 들어보시면 그 간접적으로 많은 것을, 어, 배울 수가 있다는 것이죠. 어, 네 번째는 그 미리 실제 경험을 그 쌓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겠죠. 그 창업하고자 하는 업종의 뭐 아르바이트나 견습생 형태로 그 실제로 근무를 하면서 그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 외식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저는 반드시 그 외식업소에 취직을 해서 근무를 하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이 옥시네나 지마켓 같은 오픈마켓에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미 현재 창업을 해서 아주 성공적으로 그 성공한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한 분들의 가게에 정말 월급을 받지 않더라도 근무하면서, 어, 그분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배울 수가 있다는 점이죠.
예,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그 경영에 필요한 실무 교육, 또 이 워크샵에 좀 참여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데, 그 이런 실무 교육이나 워크샵이 좀 일반적으로 가격 비용이 좀 비쌉니다. 뭐 하루에 진짜 한 이삼십만 원 하는 곳도 있고 전체 프로그램에 팔십만 원, 백만 원 정도 하는데, 어, 많은 예비 창업자들이 그 비용이 이렇게 비싸면 일단은 거부 반응을 보이고 좀 이렇게 뭐 무료나 이런 교육들을 먼저 찾게 되는데, 가격이 비싼 교육은 그만큼 가치가 있기 때문에, 내용이 그만큼 좋기 때문에 비싸게 받는 거거든요. 어, 저도 구십팔 년도부터 지금 창업 쪽 일을 하고 있지만 무료 교육은 무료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돈을 받는 교육, 또 돈을 많이 받는 교육은 그, 그것에 맞게 그만큼 가치가 있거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좀 가능하면 좀 비싼 교육, 저는 우선 부정적인 생각만 갖지 마시고요. 그 좀 좋은 교육을 많이 찾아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종사하고 있는 업종과 관련되는 단체나 이 커뮤니티에 가입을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죠. 창업 쪽은 이제 협회가 많습니다. 뭐 프랜차이즈 관련 협회도 있고, 소호 관련 협회도 있고, 업종마다 그 여러 가지 협회들이 있다는 거죠. 제조업을 한다면 또 제조업 관련 협회들도 있고, 또 서비스업 쪽은 또 그 나름대로 또 여러 협회들도 있고, 그래서 협회 회원으로 가입해서 활동하면서 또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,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보통 이제 뭐 회사 오랫동안 근무하다가 이렇게, 어, 퇴직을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조금 잘못 생각하는 것이, 내가 이 직장생활 뭐 십 년, 이십 년 했기 때문에 아주 뭐 창업에 대해서도 잘 안다라고 생각하는데, 어, 그런 분들을 이렇게 만나보면 잘 아는 것이 아니라 이 창업이라는 분야에서는 너무나 이렇게 모르는 것이 많다는 것을 그 참 자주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기업 경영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그 기능들을 어떻게 습득할 수 있는가, 제가 여섯 가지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조금 아는 이야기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거 다 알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실제로 본인이 하나하나 한번 그 체험을 하고 직접 실천을 해보시면 의외로 많은 그 것들을 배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예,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